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될 수 있다는 것은 이제 변수가 아닌 상수에 조금 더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좀처럼 의미 있는 합의점은 나오지 않고 있고 푸틴은 계속 머리보다는 몸을 쓰는 걸 앞세우고 있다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을 십 달러 안팎에서 매수했다가 지금은 암호화폐 업계 거물이 된 배리 실버트가 남긴 한마디가 꽤나 조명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 세계 정부가 어쩌다 보니 비트코인이 흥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다. 대충 들어도 해석할 여지가 마구마구 담겨있는 그런 문장입니다. 이 멘트를 보고 주변 상황을 바라보면 진짜 전 세계의 정부가 정말 의도치 않게 비트코인을 도와주고 이게 잘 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이번 전쟁을 통해서 비트코인 기부라는 새로운 트렌드가 설정이 됐고 피아트 머니가 폭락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확인이 됐습니다. 또 전쟁이 장기화하게 되면 미국 연준의 고강도 금리 인상은 사실상 불가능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쟁으로 인플레는 가중되는데 경기는 위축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인플레 잡겠다고 금리를 올리면 스태그플레이션으로 확전이 되고 뭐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지금 완성되기 직전 상태를 보여주는 그런 데이터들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글로벌 패권 경쟁의 관점에서 봤을 때 우크라이나 전쟁은 이제 시작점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데 있습니다. 당장 대만 리스크가 상존하고 있고 중국 총리는 이번 전인대 업무 보고에서 홍콩에 대한 전면 통치권을 처음으로 강조했습니다. 복잡해지는 국제 정세 속에서 홍콩 불개입 정책은 내다버리고 중국 정부의 권한을 과시하는 멘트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러시아가 스위프트에서 퇴출되면서 사실상 중국과 원팀을 이뤄서 탈달러화 시스템을 구축하는 속도 더 빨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신냉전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 이런 말들이 요즘 부쩍 많이 자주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배리 실버트는 아마도 이런 상황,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고조되고 피아트머니의 가치는 하락하면서 당연히 비트코인이 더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 미국과 중국의 신냉전 국면이 고착화하면서 탈달러에 대한 가속도가 붙고 자연스럽게 블록체인 송금 시스템을 통한 새로운 프레임의 설정, 이런 앞으로 벌어질 법한 상황들이 결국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에는 이득이 되는 상황이라고 바라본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전쟁 리스크로 인한 물가 상승, 중장기적으로는 신냉전 국면의 도래, 이런 꽤나 복잡하고 어지러운 상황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새롭게 전해진 상황들과 전망들 통해서 지금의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러시아에 대한 금융 제재는 이제 민간 차원으로도 속도감 있게 확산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비자와 마스터카드가 러시아 서비스를 중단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안 그래도 미국 의회에서 신용카드 회사들 불러서 러시아 서비스 중단 이런 압박을 하려던 참이었는데 비자와 마스터카드가 알아서 자발적으로 러시아 서비스 중단을 발표한 겁니다. 비자카드는 러시아 이외 국가에서 발행된 비자카드로 러시아에서 더 사용할 수가 없고 러시아 발행카드도 해외에서 사용할 수가 없다. 러시아의 이유 없는 우크라이나 침공과 우리가 목격한 용납할 수 없는 사건들은 우리를 행동하게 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마스터카드 역시 이번 러시아 서비스 중단 조치로 인해서 러시아 은행들이 발행하는 카드는 더 이상 마스터카드 네트워크의 지원을 받지 못하게 된다. 해외에서 발급된 마스터카드는 러시아 상인이나 현금 자동인출기에서 작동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일단 러시아 입장에서 일 차적인 대안으로 거론되는 것이 유니온페이입니다. 중국계 카드사인 만큼 유니온페이가 비슷한 결정을 내릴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아니면 과거 이천십오 년 서방의 경제 제재 당시에 비자와 마스터카드를 대체할 수단으로 등장했던 러시아의 미르 결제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시스템 규모 자체가 비자와 마스터카드에 비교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러시아 입장에서 나름의 대책은 강구할 수 있어도 기존의 상황에 맞는 수준으로 대체제를 찾기는 쉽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 러시아에서 블록체인 송금이 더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한 가지가 더 더해진 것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서방 정부들에 이어서 민간에서까지 러시아 경제 제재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지만 푸틴은 여전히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푸틴은 러시아에 대한 서방의 제재는 선전포고에 가깝다. 우크라이나는 비무장화되고 비나치화되고 중립적 지위를 갖기를 바란다. 이렇게 엄포를 놨습니다. 그러면서 비행 금지 구역을 설정하는 나라는 우크라이나 전쟁에 개입한 것으로 간주할 것이다. 이 방향으로의 어떤 움직임도 무력 충돌에 참여하는 것으로 간주할 것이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강대강 대결 국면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쟁이 장기화될 가능성, 조짐이 강하게 비춰지면서 이번 전쟁이 세계 경제에 미칠 타격은 이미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북해산 브렌트유는 이미 백이십 달러에 육박하는 수준이고 당연히 국내에서도 휘발유 값이 칠 주 연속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러시아산 수산물 공급이 줄 것으로 예상되면서 명태 소매 가격이 일주일 동안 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슬슬 대한민국에 사는 우리들의 저녁 식탁에도 푸틴의 미친 짓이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가장 러프하게 지금의 상황을 우려하면서 하나마나한 소리를 담은 성명을 낸 곳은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입니다. 아이엠에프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러시아 제재는 세계 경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미 압력이 높았던 상황에서 인플레이션과 경제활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상황이 매우 유동적이고 전망이 매우 불확실하지만 경제적 영향은 이미 심각하다. 전쟁이 계속 확대될 경우에는 경제적 피해가 커질 것이다. 이렇게 누구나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일반적이고 원론적인 수준의 성명을 성명이랍시고 발표를 했습니다. 요즘 가장 골머리 썩고 있을 사람 가운데 한 명은 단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일 겁니다. 인플레이션이 가중되는 것은 어떻게든 건드릴 수밖에 없는 뭐 그런 현실이 됐는데 노동시장도 안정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금리 인상을 쉽사리 할 수 없는 상황들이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 차적으로는 물론 전쟁 장기화로 인한 부분인데 여기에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이 새로운 우려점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보통 금리 역전은 경기 위축의 시그널로 해석이 되는데 이천십구 년 팔월 이후에 역전된 적이 없었던 십 년 만기 국채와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의 차이가 좁혀지면서 조만간 역전이 돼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연준 입장에서는 지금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물론 파악하고 있겠지만 다시 말해서 스태그플레이션 직전 상황을 마주하고 있지만 이걸 절대 입 밖으로 내놓지 않은 채 골머리만 싸들고 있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위즈덤트리 인베스트먼트의 전략가 케빈 플래너간은 칠월까지 연준이 금리를 백 비피, 그러니까 일 퍼센트를 올리게 되면 장단기 금리는 역전될 것이다. 연준이 이 상황을 어떻게 핸들링할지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연준이 자칫 인플레 잡겠다라고 고강도 금리 인상으로 대응했다가는 연준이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불쏘시개를 시장에 던지는 역할을 자임하는 뭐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뭐랄까 정말 골 때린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다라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는 것도 당연히 문제지만 중국의 대만 침공 리스크가 상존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중국이 홍콩에 대한 전면 통치권을 강조한 것도 참 눈에 띄는 지점입니다. 리커창 총리는 전인대 업무보고에서 홍콩에 대한 전면 통치권을 처음으로 강조했습니다. 리커창 총리는 홍콩 마카오 특별행정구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중앙정부의 전면적인 통치권과 애국자가 다스리는 홍콩, 애국자가 다스리는 마카오 이런 원칙이 중요하다 뭐 이렇게 말했는데 중앙정부의 전면적인 통치권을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난해 업무보고 때만 하더라도 홍콩에 대한 외세 간섭 배격, 국가안보 수호 뭐 이런 게 많았는데 이게 다 이번에 빠졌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홍콩이 중국과의 통합을 통해서 장기 번영과 안정을 누리는 것에 초점을 맞췄다라고 평가했는데, 사실 이번 리커창 총리의 이런 발언은 홍콩 불개입 정책을 벌이면서 복잡한 국제 정세 속에서 중앙정부의 권한을 대외적으로 과시한 것으로 바라보는 게 더 적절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와중에 바로 중국이 대만을 침공해버리면 이건 누가 봐도 짜고 치는 고스톱이기 때문에 홍콩이라는 그럴듯한 재료에 대해서 중앙정부의 권한을 대놓고 강조를 하면서 사실상 대만 리스크를 향한 길목으로 활용한 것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갈등 양상이 지속적으로 터져나오다 보니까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한 신냉전 시대의 도래, 이런 말들 요즘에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면적인 물리적 전쟁을 치르는 대신에 서로 견제하고 배격하는 새로운 냉전의 시대, 자유무역 대신 보호무역, 글로벌화 대신 지역화, 이런 것들이 앞으로 우리의 앞길에 놓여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 같은 흐름이 조금 더 속도를 내면 이건 탈달러화가 가속된다라는 점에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당장 중국이라는 거대 경제권과 러시아 대륙이 위안화와 루블화로 묶이는 유라시아 경제권역이 등장하게 될 가능성이 높고, 여긴 이제 감히 미국이 감나라 배나라 하지 못하는 그런 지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러시아와 중국이 노리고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지점, 이 방향성을 구축하기 위해서 우크라이나와 대만이 지금 전면에 자리하고 있는 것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 단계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총대를 메고 미국과 대립하고 있는 러시아는 경제 제재에 대한 대응 방안으로 대놓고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대체제로 거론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집권여당은 암호화폐 규정을 통해서 러시아인들을 보호할 것이다. 암호화폐 합법화가 서방의 경제 제재로부터 러시아인들을 보호할 수 있다. 암호화폐 채굴이 새로운 유형의 결제 활동이 될 수 있다. 아예 이렇게 대놓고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여 신냉전 시대가 진짜 도래하는 상황이 펼쳐지면 비트코인은 더 주목받게 될 가능성 매우 더 높다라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런 전반적인 맥락을 놓고 베리 실버트의 멘트를 다시 보면 그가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조금 더 명확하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베리 실버트는 오늘 새벽 올린 트윗을 통해서 세계 정부들이 의도치 않게 비트코인이 번영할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건 멈출 수 없는 일이다. 비트코인은 그저 존재했을 뿐인데 어쩌다 보니까 신냉전을 상징하는 하나의 의미이자 수단이 돼버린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전쟁의 가해자는 살아남기 위한 수단으로 비트코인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고, 전쟁의 피해자는 평화의 수단이자 무기로 비트코인을 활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원래 인류 역사라는 게 이렇게 아이러니가 기본 전제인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을 이해하고 나면 비트코인 십만 달러가 시간 문제라는 전망이 조금은 더 귀를 솔깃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스카이브리지 캐피털의 앤소니 스카라무치는 비트코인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라기보다 웹 일 점 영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반영하는 초기 기술 채택 단계다. 비트코인에 노출이 없는 사람들은 반드시 약간의 비트코인을 사야 한다. 반드시 조금씩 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변동성이 있는 초기 기술을 다루는 방법은 분할 매수로 달러 비용을 평균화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분할 매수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미국이 금융 서비스 부문의 주도권을 포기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암호화폐를 금지하거나 지나치게 규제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 차트적으로 보여지는 단기적인 흐름은 그닥 별로 조금은 기분이 나쁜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삼만 구천 달러를 지지받으려는 것인지 추가 후퇴하려는 것인지 간을 보듯이 계속 긴장감 있는 흐름세를 내보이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차트 흐름만 보면 사실 겁부터 나는 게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데 중장기적으로 바라보면 분명 의미 있는 잠재력을 가진 종목이고 또 산업이고 시대의 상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잘 챙기시면서 시장 바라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